아웃도어 의류 드라이클리닝은 안 돼!
집에서 막 빨 수 없잖아요.
코트 드라이값만 십만 원. 불황의 집 세탁족 급증.
아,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값비싼 드라이클리닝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십시오. 물, 물만 있으면 됩니다. 신개념 물세탁 전용 레더클린. 특허 등록된 원료와 차별화된 세탁 방법으로 때와 곰팡이는 물론 냄새까지 속 시원하게 제거. 여기에 보습인자로 표면을 코팅, 가죽의 윤기는 더하고 섬유의 색과 부드러움을 살려 새 것처럼. 가죽 제품은 물론 고급 실크 스카프, 실크 블라우스, 매일 빨아야 되는 고급 넥타이도 레더클린에 담그기만 하세요. 물에 담궈 손으로 살짝 눌러만 주면 때가 쏙 빠지고 섬유는 반듯하게, 금방 세탁소에서 찾아온 옷처럼 말끔하게 깨끗하게, 냄새까지 향긋하게. 땀 냄새로 찌든 아이들 교복, 기능성 골프웨어도 드라이클리닝 맡길 필요 없이 그냥 물에 담그만 주면 와우, 놀랍죠? 더러운 때가 쏙! 집에서 엄두도 못 낸 명품 가방도 주저하지 마세요. 물에 담궈 레더클린만 더하면 곰팡이로 더러운 부분도, 음식물을 쏟아 지저분한 얼룩도 집에서 다시 새 것처럼. 초간단 세탁 도우미 레더클린. 고급 기능성 등산복, 골프용품, 운동화, 신사화, 하이힐, 넥타이, 니트, 실크 스카프 물에 담그만 주면 끝! 혹시 가격이 비싸지 않냐고요? 가격 부담 확 줄였습니다. 레더클린 오백 밀리리터 한 병에 이백오십 밀리리터 두 병, 총 천 밀리리터 세 병. 기존 판매가 사만 원에 판매하는 제품을 홈쇼핑 첫 판매 기념 만 원 할인, 파격 할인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다 드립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드라이클리닝은 비용이 걱정, 집에서 빨래하면 망가질까 걱정, 세탁소에 맡기고 자꾸 냄새나고 힘드시죠? 드라이클리닝 맡길 필요 없이 물에 넣어 바로 헹구면 빨래 끝! 초간단 세탁 도우미 레더클린. 필요한 만큼 물을 받고 레더클린 넣고 조물조물 깨끗한 물로 헹구고 세탁기에 탈수만 하면 끝! 드라이클리닝, 섬유 유연제, 올샴푸, 살균제, 향기까지 이젠 레더클린 하나면 단 칠 분이면 빨래 끝!
레더클린 한 번으로 드라이부터 살균 향기까지 가니까 너무 좋아요.
레더클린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이면 니트 셔츠 서른 장, 운동화 서른 켤레, 아이들 교복 열다섯 벌을 세탁할 수 있는 경제성. 휴가, 출장, 여행에서도 간편하게 물만 있으면 조물조물 때가 쏙! 툴툴 털어 말려만 주면 빨래 끝! 형광 증백제 NO! 세제 찌꺼기 NO! 드라이클리닝 냄새 NO!
민감한 피부, 소중한 얼굴에 바르는 화장품 원료 코코넛 오일 첨가, 특허 등록, 국가 공인기관 세탁 전후 일반 세균 감소 확인, 공산품 자율안전 확인 케이씨 인증, 미국, 중국에 수출하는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 전국 유명 세탁소에서도 사용 중인 레더클린.
아, 레더클린은 가죽 제품뿐만 아니라 동물성 재질인 울, 실크, 모 이런 것까지 탁월한 세탁 능력을 발휘하고.
지상파 방송에 소개된 바로 그 제품, 사용 후기가 더 유명한 제품. 이제 레더클린으로 집에서 쉽고 빠르게 드라이 클리닝에 도전하세요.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